자전거 탈 때 우리 패션을 가장 좌우하는 아이템, 바로 고글. 패션뿐만 아니라 방풍 효과와 자외선 차단, 그리고 벌레가 눈에 들어가는 위험을 차단하기 위해서라도 고글은 더 이상 패션 아이템이 아닌 안전수단입니다. 그 고글에서 가장 유명한 브랜드는 누가 뭐라고 해도 100%일 것입니다. 100% 고글은 미국의 모터크로스 레이스와 함께 그 역사를 시작했습니다. 다이나믹한 미국의 모터크로스 시장에는 언제나 100%가 함께했고 라이더의 상징적인 순간엔 언제나 100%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MTB뿐만 아니라 로드바이크, BMX까지 100% 고글은 레이서의 안전부터 패션까지 모든 것을 담당하며 우리 라이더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라이더에게 100%의 노력을 하고 있는지 묻는 브랜드, 피터 사간의 상징과도 같은 그 브랜드. 오늘은 세파스에 방문해서 100% 고글을 하나하나 살펴보고 그 특징과 렌즈 교체법까지 샅샅이 알아보겠습니다. 스피드크래프트는 100%의 상징과도 같은 가장 대표적인 모델로 넓은 렌즈로 인한 확실한 방풍 효과와 스포티한 각진 느낌은 멀리서 봐도 100% 고글이다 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포인트입니다. 스피드크래프트는 상단부에 각이 많이 들어있어 스포티한 느낌을 주며 하단부는 프레임이 없는 구조로 공격적인 통풍 효과를 노렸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에어스쿠프는 김서림 방지 기능을 제공하여 쾌적하고 편리한 라이딩 경험을 제공합니다. 템플에도 에어스쿠프가 달려있으며 땀에 미끄러지지 않는 울트라 그립 패드는 저처럼 땀이 많은 라이더도 라이딩 중에 고글이 흘러내릴 걱정을 확실히 덜어줍니다. 노즈 패드는 인터핏과 교체 가능한 아시안 핏 패드가 추가 제공되므로 자신의 코에 딱 맞게 고글의 높이를 조절할 수 있죠. 그럼 스피드크래프트 렌즈 교체 방법을 한번 볼까요?
이 제품은 스피드크래프트라는 제품이고요. 여기 이렇게 극세사 천을 우선 손으로 잡으시고 이 힌지 부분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여기가 걸리거든요. 여기가 걸리는데 이렇게 열면 위가 상판이 이렇게 분리돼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두고 여기 노즈 패드 부분을 위아래로 이렇게 당겨 주시면 이렇게 이게 이렇게 걸려 있다가 이렇게 빠집니다. 그리고 클리어 렌즈를 교체하실 때는 다시 역순으로 코부터 이렇게 껴주시고 상판을 이렇게 오른쪽 힌지 끼고 가운데 이렇게 맞춰서 오른쪽까지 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클리어 렌즈로 이렇게 교체가 가능하십니다.
스피드트랩은 하프 프레임인 스피드크래프트와 달리 full frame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덕분에 확실한 방풍 효과와 더불어 하단의 에어 scoop로 긴서림까지 방지합니다. 전체적인 사이즈는 full frame인 탓인지 fit하게 달라붙는 느낌이 안정적이며 두툼한 프레임에 연결된 air scoop가 달린 temple은 길이가 조절되는 가변식입니다. 100% 자외선 차단, 100%에 근접하는 바람 차단, 거기에 썼을 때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받고 싶은 라이더에게 이 스피드트랩을 추천합니다. 그동안 스피드크래프트가 예뻐 죽겠는데 생각보다 폭이 넓어서 불편함을 느끼셨다는 분이 계셨구나. 부럽네요. 네, 기존 스피드크래프트에서 프레임 하단 쪽 코어 부분에 테두리를 제거하고 둥글게 깎았습니다. 이 스피드크래프트 숏은 얼굴이 작으신 분들이 좀 더 날렵한 디자인으로 100% 고글을 쓰고 싶은 경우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S2는 스피드크래프트의 엄청난 성공 후에 그 후속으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스피드크래프트 2, 줄여서 S2는 100%만의 고유한 렌즈 모양을 유지하면서도 하단 프레임은 날리고 렌즈 가장자리 부분을 레이저 가공하여 마치 full frame 같으면서도 통풍 효과와 스타일리시함을 모두 챙겼습니다. 특히 다른 100% 고글들과는 달리 캐주얼한 느낌이 살아있어 라이딩할 때 이외에도 평상시에도 가끔 쓰고 다녀도 크게 my way로 보이지 않는 스포티하면서도 라이프 스타일에 근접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네, S2 교체 방법은요. 이거는 이제 여기 뒤에가 이렇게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 밑에를 잡으실 때 조심하셔야 되고, 이것도 스피드크래프트와 똑같이 여기 오른쪽 프레임과 렌즈를 잡아주시고 이렇게 힌지 부분을 이렇게 열면 돼요. 여기가 이렇게 걸리고 빠지고, 그래서 여기 위에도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이제 왼쪽을 이렇게 열어주시면 이게 렌즈를 앞으로 미시면서 빼면 되는데요. 그리고 이거를 여기서 위로 미셔야 돼요. 여기서 위로 해서 이렇게. 그리고 클리어 렌즈를 교체하실 때는 이제 또 반대로 여기를 이렇게 먼저 끼시고, 그리고 위가 이제 결착을 이렇게 한쪽부터 천천히 위부터 오른쪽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클리어 렌즈로 교체하실 수 있습니다.
보라 한스그로헤의 피터 사간과의 협업을 통해 한층 업그레이드된 S3는 무게는 고작 33g에 100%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인 스피드크래프트와 S2의 장점이 모두 잠겨 있습니다. 스피드크래프트의 렌즈 디자인, 그리고 S2의 프레임 디자인이 융합된 S3는 S2 고유의 커브라인으로 얼굴에 딱 맞게 밀착되는 점이 좋으며 스포티한 aero 느낌부터 부드러운 곡선의 스타일리시함까지 세련된 디자인을 느낄 수 있는 고글입니다.
피터 사간은 S3를 보고 스피드크래프트의 공격적인 공기통풍 설계, S2의 멋진 디자인이 조합되어 절제와 강인함이 한데 어우러진 고글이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S3 교체 방법도요, 스피드크래프트랑 거의 비슷한데요. 여기 오른쪽이랑 렌즈를 잡아주고 이렇게 힌지를 벌려주면 상단이 이렇게 분리가 바로 돼요. 그리고 이것도 렌즈 아래로 밀어주면 이렇게 열리고요. 그리고 클리어 렌즈도 낄 때 반대 순서로 아래서부터 위로 이렇게 껴주시고 한쪽부터 이렇게 힌지를 걸어주신 다음에 위에를 잘 홈에 맞추시고 오른쪽까지 이렇게 끼시면 클리어 렌즈 교체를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요새 저 컴파일러도 개인적으로 저렇게 상단 프레임이 독특한 고글에 관심이 많은데 딱 이 레이스트랩이 100%에서 뛰어난 방풍 효과를 자랑하면서도 넓은 시야 확보까지 자랑하는 제품인 것 같아 스피드크래프트와 S2에 이어 새로이 하나 들여와야 하나 고민하는 제품입니다. 특히 은근히 둥근 느낌이 있는 레이스트랩은 라이딩 말고도 러닝이나 등산 또는 외국 여행 시 편하게 걸치고 다니는 용도로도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제품입니다. 프레임이 좀 부실해 보여도 렌즈 자체에 하이퍼 렌즈 공법을 적용해 이전보다 충격에 강한 특징이 있으며 스크래치 방지와 오염 흡착 방지까지 뛰어나다고 합니다. 코와 귀에 거는 제품인 고글은 단 10g의 차이도 생각보다 크게 다가옵니다. 33g의 무게를 자랑하는 S3보다 무려 30%나 가벼워진 23g의 초경량 퍼포먼스 아이웨어 하이퍼크래프트입니다. 안정적인 착용감과 가벼운 무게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기 위해서는 100%는 울트라 카본이라는 기술을 하이퍼크래프트에 적용했습니다. 나일론과 카본으로 만들어진 프레임은 이 울트라 카본 기술 덕분에 가벼우면서도 안정적이고 복원력도 뛰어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frameless 디자인, 렌즈 가장자리에 레이저 처리를 통해 렌즈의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통풍과 김서림까지 고려했습니다. 특히 여분의 높이가 다른 노즈 패드가 제공되어 만약 눈썹이나 볼이 닿는 경우 간단하게 패드를 교체하면 더욱 쾌적하게 100%를 즐길 수 있습니다.
네, 하이퍼크래프트 렌즈 교환 방법은요, 우선 여기를 첫 번째로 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를 이렇게 렌즈를 잡고 프레임을 뒤로 이렇게 위로 밀면서 뒤로 밀면 이렇게 열리는데, 이렇게 밀면 탁 하고 이게 뒤로 나가요. 그러면 이거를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아래로 나갑니다. 그리고 렌즈는 여기 프레임은 이제 이렇게 렌즈와 프레임을 잡고 위로 이렇게 올려주듯이 이렇게 열면 쉽게 열리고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열고 반대쪽도 위로 이렇게 열듯이 이렇게 열면 열립니다. 그리고 렌즈 교체는 이제 또 반대로 하시면 되는데, 이거를 코를 밑에서 위로 이렇게 끼우시고 이거를 이렇게 홈을 이렇게 앞으로 밀면 이렇게 탁 결착이 돼요. 그리고 프레임 같은 경우는 다시 밑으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홈을 끼우시고 밑으로 내리면 들어가고요. 반대 방향도 홈을 먼저 끼우고 내리면 탁 하면서 클리어 렌즈로 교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100% 아이웨어에서 인기가 많은 몇 가지 고글을 추천드렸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뛰어난 방풍 효과, 가벼운 무게까지 고글이 갖춰야 할 모든 요소를 완벽하게 가지고 있는 100% 아이웨어. 뜨거운 여름 햇살 아래서 라이딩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한 번쯤 꼭 착용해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도 안전하게 라이딩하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